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말정산 시즌에 꼭 알아야 할 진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바로 ISA 계좌를 활용한 절세 전략입니다. ISA는 그냥 투자 계좌가 아니에요. 이 계좌 안에서 벌어들인 수익은 비과세 또는 아주 낮은 세율로 세금을 내게 돼요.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주식이나 예금이자로 생긴 수익엔 세금을 꽤 내야 하지만 ISA 계좌 안에서는 일정 금액까지는 세금을 아예 안 내도 됩니다. 그럼 이게 연말정산과 무슨 관련이 있냐고요? 바로 ISA 만기 이후 그 돈을 연금계좌로 옮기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쉽게 말해 ISA로 절세하고 연금계좌로 한 번 더 절세하는 거죠. 이전한 금액의 최대 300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즉, 세금은 줄고 내 자산은 불어나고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셈이죠. 물론 조건은 있습니다. ISA는 3년 이상 유지해야 하고 만기 이후 60일 이내에 연금계좌로 이전해야 세액공제가 적용됩니다. 이 시기를 놓치면 혜택이 사라질 수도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. 결국 핵심은 간단합니다. ISA로 투자 수익을 모으고 연금계좌로 이전해 세액공제까지 챙기면 됩니다. 올해 연말정산 ISA 하나면 충분합니다. 이거 모르고 그냥 지나가면 진짜 손해예요.